모텔 방에서 소름 돋는 이상한 경험을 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나는 서울에 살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다. 나의 직업은 특성상 지방 출장이 매우 잦았다. 업무를 끝내고 나면 곧바로 서울로 올라갈 때도 있지만 시간이 늦거나 너무 피곤하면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쉬고 올라가는 편이다. 그날은 부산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 스케줄이 많이 늦어져 일을 끝내고 나니 저녁 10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다. 피곤하기도 하고 모텔 방에서 시원한 맥주도 한잔하고 싶었다. 해운대구 근처에는 모텔촌이라 불리는 거리가 있었는데 그냥 보기에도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 보이는 모텔을 찾아 들어가게 되었다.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혼자 묵을 겁니다. 그렇게 모텔 주인에게 키를 받고 편의점으로 향했다. 시원한 맥주를 사들고서는 모텔방으로 들어갔다. TV 채널을 바꿔가며 맥주를 한 잔 마시던 중 모텔 방 안에 있는 네모난 각티슈가 눈에 보였다. 여러 가지 광고들과 전화번호가 나와 있었는데 그중 눈에 띄는 광고가 보였다. 그것은 티켓 다방이라고 적혀 있었다. 예상으로는 아가씨가 커피 배달을 해주는 그런 곳으로 보였다. 나는 평소에 업소를 들락거린다거나 그런 쪽을 밝히는 사람은 아니었다. 아마도 그때는 일적인 긴장도 해소되었고 서울이나 수도권 쪽은 티켓 다방이라는 게 잘 없어서 호기심과 무료함이 느껴져 더욱 그랬던 것 같다. 티켓 다방이라는 곳에 전화를 걸었다. 네, 말씀하세요. 아, 제가 처음 이용을 하는데 가격이... 커피 한 잔에 10,000원이고요. 2차 즐기려면 시간당 추가 요금이 있습니다. 아가씨 취향 말씀해 주시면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아, 아무나 보내주세요.
티켓다방 주인이라는 사람과 통화를 끝내고 20분 정도가 지났을 때였다. 모텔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고 서둘러 방문을 열었다. 모텔 문 앞에는 30대 초반으로 되어 보이는 여자가 서 있었고 손에는 분홍색 보자기를 들고 있었다. 들어오세요. 머리를 질끈 동여매고 짙은 화장을 한 가슴이 살짝 파인 흰색 블라우스에 짧은 치마를 입은 다방 아가씨였다. 이런 경험이 없어 많이 어색했다. 어색함도 잠시. 모텔방에 같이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 처음에는 커피만 마시고 이야기만 할 생각이었는데 막상 이런 분위기가 되다 보니 티켓 다방 주인이 하던 말이 생각이 났다. 이 차는 추가 요금이 붙는다고 했던 말을. 나는 힘겹게 아가씨에게 말을 건넸다. 저, 이 차는 얼마야? 그 아가씨는 황당해하며 표정이 일그러졌다. 내 생각으로는 이런 쪽 계통 아가씨는 손님이 웬만큼 진상이 아닌 이상 오히려 돈을 더 벌 목적으로 이 차를 권할 것이라 생각했다. 그런데 아가씨는 이상하게 반응도 미지근하고 다른 곳을 쳐다보며 인상을 쓰고 있었다. 그 순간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화가 나서 지갑에서 10,000원짜리 한 장을 꺼내 바닥에 던지며 말했다. 야, 그냥 가라. 아가씨도 짜증이 났는지 바닥에 떨어진 10,000원짜리를 주워 도망치듯이 방을 나갔다. 단순 호기심 치고는 비싼 커피 한 잔 값에 화가 났다. 그날은 편의점에서 사온 맥주를 마시며 잠이 들었다. 다음날 잠에서 깨고 보니 어제 일이 머릿속에 떠올랐다. 돈 아까운 건 물론이며 갑자기 화가 나고 열이 받았다. 어제 걸었던 다방으로 전화를 걸었다. 어제 저녁에 커피 시켰던 사람인데요. 제 방에 왔던 그 아가씨 좀 바꿔주세요. 다방 주인은 안 된다며 말도 없이 끊어버렸다. 나는 집요하게 전화를 걸어 바꿔달라고 했다. 안 된다고 하던 다방 주인이 결국에는 어제 모텔에 온 아가씨를 연결해 주었다.
야, 네가 뭔데 사람을 무시하냐? 서울에 잘나가는 업소 애들도 너처럼은 안 해.
아니, 오빠. 방에 사람이 하나 더 있으면 두 명을 부르던가. 아니면 따로 방을 잡고 각 방에 하나씩 있든지.
그 아가씨가 하는 말은 이랬다. 내 방에 들어온 아가씨는 나와 또 다른 남자를 보았다고 했다. 그 남자는 검은색 스웨터를 입고 머리가 까진 아저씨였는데 소파 의자에 앉아서 무섭게 노려보았다고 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아가씨만 보고 있었다고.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고 반문하려고 했지만 그 아가씨는 거짓말하는 사람의 목소리와 태도가 아니었다. 통화를 끊고 무의식적으로 소파를 쳐다보게 되었다. 순간 이유 모를 한기가 돌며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 서둘러 짐을 챙겨 들고는 도망치듯이 모텔을 빠져나왔다. 그리고 기차역으로 도착하여 서울역 표를 끊고 기차 시간을 기다렸다. 이상한 느낌을 받아 휴대폰으로 검색을 했다. 내가 방문했던 모텔촌 근처에서 사건 사고들이 많았는데 그중 섬뜩한 기사를 보게 되었다. 모텔에서 사망했던 사건이었는데 기사 내용 중 피해자의 옷차림이 설명되어 있었다. 검은색 스웨터를 입고 있었다고. 그 일이 일어난 지 3년이 되었지만 정말 미스터리한 경험을 했던 것 같다. 그 후로 출장을 가더라도 모텔은 잘 가지 않게 되었다. 그 아가씨가 이상한 말을 했던 걸까? 아니면 진짜 그 모텔 방에 나 말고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건지 모르겠다.